자, 여러분, 시미즈 아카리 이 캐릭이 나왔습니다. 예, 역해 게임 오리지널 캐릭인데 능력치가 그냥 어마무시하죠. 제가 이거 간단히 살펴봤는데 병구 너는 이미 되저있다. 병구 상위호환.
일어나라.
일단 서포터가 주는 피해량 기본 팔 퍼센트인데 광명 이거 오돌 되면은 여기 광명 효과가 강화되거든? 서포터로 강화 부여하는 거 이것도 아마 강화가 될 것 같아. 그러면 오돌 되면 주는 피해량 십육 퍼센트 증가하고 일반 스킬 궁극기 치명타 확률 십육 퍼센트 증가, 체력 회복, 즉시 회복입니다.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오돌 되면. 사돌이면은 명속성 하나당 피해가 삼 퍼센트씩 증가. 고건이, 토마스, 시미즈 이렇게 하면 명속성 피해가 그냥 사돌 효과로 구 퍼센트 증가에 가장 높은 팀원의 방어력 삼 퍼센트. 이거 자체로도 세지는데 광명 효과가 있고 여기 그만일식 받는 명속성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, 삼 돌에 효과 강화가 있거든요. 그러면 최소한 삼 돌 해야 되고 토마스가 있다면 사 돌까지 해야 되는데 이거 그렇게 한 김에 오 돌까지 해야 된다. 최소 돌파 이런 게 오 돌이다 이거죠. 그냥 토마스 딜이 원래도 좋잖아요. 근데 서포터가 애매했단 말이에요. 병구하고 메이린이 애매해. 근데 얘는 딱 봐도 어머 이건 토마스 안드레 개십사기가 된다. 차에인도 토마스한테 밀리는 이 판국에. 그러면 어머 이건 뽑아야 돼. 이 소리가 바로 나오는 겁니다. 여기 신염 효과 자체가 또 받는 명속성 피해량 증가해요. 신염의 구도자, 이게 신염 효과 이 회씩 발동을 하는 거고, 빛의 반향 효과 이것도 있고, 팀원의 공격 적중 시 빛의 반향, 빛의 반향이 파워 게이지 일 초마다 일 점 육, 받는 피해량 십이 퍼센트 감소, 체력 증가, 명속성 팀원이 받는 보호막 효과가 오 퍼센트 증가. 뭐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? 삼돌 효과, 받는 명속성 피해량이 일 점 육 퍼센트로 신염이 강화가 돼. 최대 십 중첩이니까 십육 퍼센트예요. 이것만, 신염 효과만. 여기에다가 사돌 효과 구 퍼센트. 그러면은 피해량만 지금 몇 퍼예요? 이십오 퍼센트야. 여기에 그만일씩 받는 명속성 피해량. 야, 두말할 필요 없어. 야, 닥치고 뽑아. 자, 천 개 갑니다. 고. 개십사기예요. 뭐야 이게. 대놓고 개십사기야. 닥치고 뽑아야 돼요 이거. 토마스 안드레 오돌 이상 했으면 이거 오돌까지 가줘야 돼. 왠지 알아요 여러분? 다음에 광해의 공방 데이모스 또 나오잖아요 일월달에. 그거 비속성 무조건이란 말이에요. 묻지도 따지지도 마. 그냥 바로 해요. 근데 이 와중에 픽돌 픽돌 개빡치는데? 아, 개십사기인데 바로 픽돌? 내가 지난번에 한 육십 장, 아 육백 장으로 먹었단 말이에요. 이거 팔십 장에 하나, 정배 하나. 이거 그냥 십 돌 가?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마 형들. 괜히 뭐 오 돌 이런 거 가지 말고요. 그냥 어차피 토마스 저 십 돌에 십 돌 다 있고 아티팩트 세팅 이런 것도 다 끝냈으니까 닥치고 갈까? 어, 어. 아니 픽돌 씨부레 벌써 이 픽돌인데? 야, 지난번에는 한 육백 장 컷 났잖아. 육백오십 장인가? 몇 장이었더라? 근데 이거 뭐냐? 아, 잠깐만요. 야, 이거 불안한데. 딱 났냐? 야, 백팔십 장에 두 개? 나 아까 다른 게임 했을 때 개망했단 말이에요. 오늘 뽑기 왜 이러는데. 아니 잠깐만, 이거 안 돼. 쌍란 쌍란 한번 나와야 돼.
잠깐만, 나 진짜 조진 것 같은데 이거 느낌 매우 안 좋다. 형들 이거 존망각이다. 이백오십 장에 세 개, 이 돌. 분위기 안 좋아. 리스 간다. 육백팔십 장에 십 돌이라고? 오케이. 자, 분위기 쇄신합니다. 달려보자. 이제 픽돌 따위 안 나오고요. 쌍란 두 번 나오고요. 이러면 빠르게 싸게 십 돌 완료. 잠깐만, 안 되는데. 오케이. 오, 픽돌 안 나왔죠. 삼백이십 장에 삼 돌인데 근데. 오케이. 아, 됐다. 지금이니 사 돌. 좋아, 빠르게 가. 고고. 방클이야. 지급이야. 연타 나왔어. 픽돌 안 나와 이거. 지급이야. 오 돌. 오케이. 빠르게 됐어. 흐름이야. 오케이. 고고. 오케이. 육 돌. 됐어. 지급이야. 흐름 찾았어. 돌아왔어. 이제 쌍란 한 번만 딱 나와주면은 싸게 딱 끝낸 다음에 다음 거 기다리면 돼. 확률 상승. 칠 돌이야? 오케이. 픽돌을 갑자기 안 나오죠? 이거 지금 칠 돌 맞냐 근데? 짠! 나온다. 여기서 픽돌. 아씨. 쌍란. 쌍란 한 번만. 진짜 싸게 막자. 싸게 막고 다음 거 제발. 이번에 확정이라서 쌍란 나올만 하거든요. 육백이십 장. 쌍란 제발. 쌍란 한 번만. 야? 아씨. 육백삼십 장. 쌍란으로 한 번에 딱 끝. 아 진짜 칠백 장 넘기 싫은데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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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 이 정도로 끝내는 건 좀 바람직하잖아. 오백 장 컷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칠백 장만 넘기 싫다고요. 아씨. 자, 이제 한 장 남았나요? 칠백 장. 제발. 자, 마지막. 여기서 끝내자. 저거 좀 모아놔야 돼요. 제발. 확률 상승까지 가네. 조졌네. 야, 제발 여기서 끝내자. 제발 끝! 현장 픽돌 뭔데? 아, 나 오늘 진짜 날 아니네. 아, 씨부레. 잔망이네. 이것도 천장 가네. 아씨. 이게 뭐냐. 팔백이십 장. 아, 나 씨. 여러분 화가 난다. 화가 나 진짜로. 이게 뭐냐 이거. 아, 진짜 개망이에요 진짜로. 이렇게 해서 완료. 특히 레벨업도 해줘야죠.
나 찾아?
자, 여러분 시미즈 아카리 전무 이거 보면 체력 증가가 있고 명속성 팀원에게 빛의 반향 효과가 발동되면 팀 전체에게 팔 초간 명속성 피해량 증가가 이게 또 있네. 공방체 구 퍼센트 증가. 그러면 차에인도 되죠? 받는 피해 주는 피해 이거니까. 방어력 토마스 고건희 전무 이것도 웬만하면 막 십 돌 이렇게 가야겠지. 이거 전무 효과도 개좋네요. 이거 다음에 스킬 메커니즘은 이 스킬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Q 스킬 쓰고 궁극기 쓴 다음에 고건이, 토마스 이런 걸로 딜을 하고 궁극기 스킬 효과가 끝나면 신염 효과 오중첩, 다시 시미즈 큐티이 해가지고 큐티이로 심염 효과 이, 그 다음에 이 스킬 이, Q 스킬 이 하면은 신염 십 중첩 이렇게 돼가지고 또 계속 계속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아이템 같은 경우는 장비, 아티팩트 뭐가 정배냐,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근위병의 페리도트 이게 정배 같아요.
이거요.
근위병은 보호막 발동하면 십 초간 주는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 이게 있잖아요.
아무것도 아니에요.
근데 고건이도 그렇고 토마스도 그렇고 다 보호막을 쓰고 성지로도 뭐 그런 애들이랑 같이 쓸 때에는 보호막 효과도 받고, 그러면 이거 매우 좋고, 속성 피해량, 약점 속성 피해량 증가, 효과 중첩수 삼 중첩 그러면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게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이게 저 같은 그냥 십 돌 막 이렇게 한 사람들은 새롭게 일월달에 나오는 광해의 공방, 데이모스 이런 것들 그거 했을 때 그냥 바로 클리어가 가능하거든요. 근데 이 게임은 전투력 게임이잖아요. 이런 것들은 투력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 투력 상황을 보고 만약에 시뮬레이션 게이트 기준으로도 백사만이 안 나온다면 그냥 활 축복 이게 맘 편하게 맞추는 방법이에요.
오늘도 성실하게 힘내보자고.
이거를 알고 가시면 됩니다. 이 게임의 지금 현재 메커니즘은 투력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진다. 이 대목에서 이거를 한번 봐야죠. 여기 광해의 공방 이걸 이렇게 하면 여기 맨 위에 강자의 증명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. 요거 그러면 이거 투력이 올라갑니다. 백이십구만 육천. 그러면 적어도 한 백십오만 이상 막 이렇게 돼야 되겠죠? 이거 높은 등급 하려면 투력이 전부다. 그리고 다음 컨텐츠 일월달, 삼월달, 다음 길드보스 이런 것들 하려면 시미즈는 키워야 되고, 상위 시뮬레이션 게이트 또 고위 단계 십육 단 이런 거 혹시 나오면 그것들도 전투력이다. 이거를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여러분 지금 십구만 육천오백육십이 나오네요. 이게 근위병 페리도트 이렇게 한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일단은 대충 차이인 거 일단 끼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현재 이십삼만 투력이 나왔네요. 근데 지금 이거 확실히 축복이 전체 투력이 높아요.
오늘도 성실하게 힘내보자고.
얘는 지금 그냥 십 돌에 십 돌. 자자, 신캐 토마스하고 효율 보기 궁,
내 행운
바로 궁 써주고 바꿔주고 궁. 이러면 보호막 이거 그 다음에 Q 궁.
오, 야, 데미지 뭔데? 오케이. 교체하고 그 다음에 Q 다음에 E가 써지는데 그냥 바로 E 쓰고 Q 쓰고 교체. 버프, 버프만 챙기기. 저거 Q가 쓸 때 너무 시간 많이 잡아먹어요. 총 사 타까지 가는데 저거 좀 짜증납니다. 저거. 여기서 궁 이십 퍼센트. 이게 십오 단 지금 체력 코드가 해결이 된 상황입니다. 지금은 버그가 픽스됐어요. 이번 패치로. 여기서 궁. 되게 그냥 곱하면서 잡네요. 일 분 남고 오 퍼센트 확률로 현재 체력 십 퍼센트 피해. 이거 중첩되던 버그 없어짐. 이거 강화. 그냥 요렇게 전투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확실히 토마스하고 고건이 데미지는 진짜 많이 올라갑니다. 저건. 그래서 이렇게 빛속성이 그냥 완료예요. 병구하고 혜인이 자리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걔네는 뭐 길드레이드나 이때 뭐 혜인이 따로 쓸까? 이런 느낌? 궁. 시미즈는 다 좋은데 스킬 모션이 너무 느려. 여기서 궁. 보호막. 확실한 그냥 컨셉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대망의 성진우 이거를 한번 봅시다.
몸 좀 풀어볼까?
여기서 고건이 치고 교체하고, 지금 딜코드가 상당히 좋은 상황이기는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버프 받고 궁 쓰고 이, 그 다음에 궁 하면 팔십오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 스킬 한번 써주고 교체. Q, E 바꿔주고 교체하고, 여기서 얘 바로 궁, 이제 궁 한 다음에 교체하고 버프 최대한 활용. 지금 체포된 코드가 없는데 체포된 코드가 있는 느낌인데요? 저거 버그 픽스 됐잖아, 체포된 코드는. 근데 이거 왜 이래? 뭐야?
궁, Q, 성주루, 얍 하면 데미지 끝. 이 분. 여러분 해결 완료 안내. 게이트 코드 중 오버클럭, 현재 체력 비례 피해, 궁극기 사용 시 여러 번 중첩돼서 적용되는 현상, 이거 해결. 근데 지금 시미즈 활용하고 이러니까 저거 있는 것 같죠? 해결이 안 된 건가? 사용할 때 이런 모습, 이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분명한 거는 이로써 비속성은 한동안은 끝. 복원이 시미즈 토마스, 병구 다이, 헤인이 자리 없음, 뺏김. 자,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.